자, 그러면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 한 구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저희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찬양도 불렀지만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분명한 우리에 대한 약속입니다. 오늘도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우선적인 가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만큼 우선되어지는 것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우리의 삶이 너무도 절박한 일이 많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느 면에서 보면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보다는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 시급한 것, 우리에게 더 정말 절실히 필요한 것을 먼저 구하게 되는 경우도 상당히 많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이천이십일 년 수험생 기도회에 모여서 함께 또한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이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바로 이런 부분에 대한 것입니다. 이제 수시 원서가 다 접수가 됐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결과를 이제 기다리고 있는 그런 상황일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우리가 어, 예상했던 것보다 상당히 어려운 그런 현실 속에 놓여 있을 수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게 또 급박하고 절박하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우리가 원하는 것을 우선적으로 뭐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참 급박하고 절박합니다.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뭐냐면 그 무엇보다도 그 가운데에 정말 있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의 뜻을 먼저 구하는 것이 먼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 정말 우리 이 수험생 기도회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또한 기도해 나갈 때에 자, 무엇보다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마음을 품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 가운데 수험생들이 지금 입시를 준비하는 과정 속에 그 무엇보다도 여러 가지로 정말 절실하지만 그러나 그런 것도 잠깐 내려놓고 자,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들의 가는 길, 그들의 앞날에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인지를 먼저 우리가 구하고 그것에 집중하고 그것을 바라보고 정말 그것을 좀 우선시하면서 우리가 함께 이 시간도 기도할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이 말씀으로 정했습니다.
자, 오늘도 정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우리 마음속에 최우선적으로 먼저 아무리 절실하고 급박해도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하나님의 뜻을 먼저 구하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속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순간순간마다 우리의 모든 과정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아무리 급해도 아무리 절실해도 나의 뜻과 어떤 나의 원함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와 의와 뜻에 우리가 거기에 집중하고 그것을 주목하고 그것을 우선적으로 구할 수 있다라고 한다면 참으로 그것만큼 그리스도인다운 모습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우리 수험생들의 앞길을 축복하며 그 무엇보다도 우리가 기도하기 원하는 것은 하나님 그들의 가는 길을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세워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성취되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마음으로 그런 우선적인 기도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로 나아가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수험생들이 가는 모든 일들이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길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그것을 위해서 이 시간 또한 이 기도의 시간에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고 하신 것은 우리 그리스도인들 향한 하나님의 가장 우선적인 명령입니다. 그리하면 그 모든 것을 더하시겠다고 하신 것은 오늘 또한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가장 우선적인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정말 우리 시험 수험생들이 이제는 수시 원서 접수를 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가운데 참 초조하고 여러 가지로 정말 염려되고 어, 걱정되는 부분이 많이 있지만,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정말 기도, 정말 기억하기 원하는 것은 그 가운데 먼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이 먼저여야 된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시고, 우리 수험생들의 가는 길 위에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세우는 놀라운 은혜가 있고 하나님 뜻이 정말 성취되는 놀라운 은혜가 있기를 위하여 우리가 함께 날마다 기도할 수 있도록, 또한 그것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우리가 가질 수 있도록 오늘도 도와주시고 지금 함께하여 주옵소서. 모든 사정과 형편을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모든 수험생들의 가는 길을 아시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들의 가는 길을 지도하시고 오늘도 그들에게 필요한 모든 은혜들을 허락하시며 그들의 가는 길을 하나님 오늘도 주님 가장 정말 아름답고 선한 길로 인도하셔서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그들이 오늘도 그 길을 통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세우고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며 우리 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자, 그럼 함께 이 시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감사의 기도 먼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항상 기도회를 시작하면서 가장 먼저 우리는 감사의 기도로 항상 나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감사의 기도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기만 하면 나머지는 모든 책임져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만 있다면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하는 그런 믿음만 있다면 나머지는 모두 책임져 주겠다는 것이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정말 믿고 정말 그렇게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이 시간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런 믿음을 가지게 하시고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하시고 정말 그렇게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주님의 그 은혜를 우리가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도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두 번째 기도 제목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인도를 구하는 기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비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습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한 줄 믿습니다. 정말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마음으로 정말 우리 수험생들의 앞길 속에서 주님께서 주시는 비전을 바라볼 수 있는 것, 정말 이것이 우리가 그 무엇보다도 소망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길을 선택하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 수험생들의 앞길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시고 정말 이끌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이루는 길을 선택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들을 정말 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모든 선택 속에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그런 은혜가 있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그 길을 지도해 주시고 인도해 달라고, 그들을 통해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 번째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긍휼을 구하는 기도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시 원서 접수가 마감되고 결과를 기다리는 과정 속에 하나님께서 마음속에 믿음과 평안을 주시기를 위해서 함께 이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젠 수시원서를 접수를 마감하고 결과를 기다리는 과정 속에 하나님 주신 믿음과 평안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 속에 하나님을 믿는 굳센 믿음 속에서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선한 결과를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믿음 속에 정말 그 시간들을 잘 정말 기다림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놀라우신 오늘도 결과를 얻어내는 복된 은혜가 우리 수험생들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수험생들 명단을 보시면서 우리가 함께 구체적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함께 오늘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기도 제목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남은 시간 필요한 집중력과 지혜, 건강한 믿음을 공급해 주셔서 주님 주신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데 부족함이 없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번 주와 마찬가지로 이것이 정말 우리 수험생들에게 절실히 필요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입시 과정이 끝나는 그날까지 정말 필요한 집중력과 지혜와 건강과 믿음, 체력 이 모든 것들을 넉넉하게 공급해 주셔서 정말 지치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넉넉하게 이기는 놀라운 은혜가 그 속에 있을 수 있도록 해달라고 날마다 하나님께서 필요한 힘을 공급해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날마다 평안으로 그 마음을 잡아주셔서 모든 과정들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은혜를 더 풍성히 누리고 그 속에서 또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복된 은혜가 있던 우리 수험생들이 다 될 수 있도록 하나하나가 다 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하나님 앞에 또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